안녕하세요, 니코베일입니다. 저번에 수영복 플레이에 이어서 이번에는 영롱이 수영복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전 영상에서는 영롱이 광탈 때문에 짧게나마 볼 수 없었는데 이번에는 길게 플레이를 하도록 할게요. 또 빠른 매칭 트리오를 할 거고, 와, 지금 보니까 랭킹전 거의 플레이를 안 하다 보니까 플래티넘에서 멈추고 있네. 점수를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긴 한데 지금 시즌이 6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안 올려야지. 더 내려가는 거 아니야, 점수? 아무래도 다음 시즌 때는 골드부터 시작할 것 같네요. 1일 임무가 예전에 비해서 조금 심플해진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패치가 됐던 것 같은데 예전에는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특정 지역에 가갖고 고급 무기를 뭐 3개 먹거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되게 심플해졌어요. 저는 보통 근거리 무기 2000점, 누적이동 2000m를 기본 세팅을 하고 있어요. 한 번에 나오면 좋은데 고대화폐를 이용해서 돌립니다. 바로 나올 수도 있고 몇 번 돌리다 보면 나올 수도 있고 겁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또 말이 길었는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파티 뜨거운 여름 영롱이 수영복 입고 빠른 매칭 트리오 가겠습니다. 여기는 중섭, 매칭 속도는 당연히 빠르겠죠. 지금 녹화 시간이 오전 시간대거든요. 그래도 1분 안에 매칭은 될 겁니다. 아니네, 13초 만에 매칭이 됐어요. 바로 영롱이 픽업해주고 오랜만에 낙일사 한번 가볼게요. 모로섬 걸렸네, 처음으로. 아, 처음이 아니라 정말 오랜만에 걸린 것 같다. 맨날 10맵만 걸렸거든. 야, 모로섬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얼마만이야 진짜. 지금 10맵이 겁나 큰 건 맞아. 아침이라서 사람이 조금 없는 것 같긴 한데 AI들이 조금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얘는 커마가 뭐지 이게? 건곤단 뽑았네. 이거 제인이거든요. 솔직히 제인이 개인적으로는 너무 안 어울린 것 같아서 뽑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 상태인데 그 외 여러가지 치장 아이템들도 땡기긴 하거든요. 아, 제인 좀 이상해. 타르카 여동생인데 그 타르카 느낌이 조금 들어가 있는 느낌? 여기도 있다. 어우, 많이들 뽑았네. 오늘 수영복 플레이는 영롱이에요. 그 다음 편에서는 은자평. 여기 없어. 사람들이 안 적었던 것 같으니까 무난하게 파밍을 해주고. 오케이, 좋아. 오, 까빠 나왔고. 까빠 먹어라 얘들아.
危险就在附近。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离 得还远，迎上去吗？
어? 어디 갔어? 어? 대포 소리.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애들 싸우고 있다.
离得还远，迎上去吗？
싸우고 있다.
一起来感受吧。臣服在我的脚下。
要不换件新的？救你也算是游戏的一部分。
야, 우리 편 죽었어?
不好玩了。
야, 너무 많다 여기.
隐族炼的丹药还不错。
还差些护甲粉。
我是真的。拍拍，谁的魂魄又会跑到我这里？我是真的臣服在我的手。
正在修补护。
我们的缘分
오, 좋구요.
不好玩了。
아, 무기가 지금 허접해가지고 씨. 야, 왜?
可不是这么玩的。拍拍，臣服在我的手下。
와, 위험하다 씨.
真要了命了！救你也算是游戏的一部分。要不然把它扔了。要不然把它扔了。
오.
要不然把它扔了。
오.
臣服在我的手下。
오씨.
要不换件新？
죽을 뻔했어요.
不好玩了，
뒤질 뻔했다. 아, 정신없네요.
救人不好玩，臣服在我的脚下。救人不好玩，你们的灵魂如此脆弱。我是真的慌了。
아, 방금 뭐였지?
警觉类的丹药还不错。我是真的慌了。
아! 자, 첫 번째 판 끝났고 빠른 광탈은 아닌데 상당히 재밌었고요. 다음 판 갑니다. 이번에는 어디지? 맵이? 바로 픽하고, 오, 여기 이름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오늘따라 신맵이 안 걸리네. 신기하네. 한 5판 돌리면 한 4판은 신맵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예전 맵들이 자주 걸리네요. 야, 이거 일렬로 뭐냐 이거? 사람이 많다는 증거네요. 여기도 다 사람이고 여기도 사람이고 여기도 사람일 것 같고 이번 판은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강인 진행. 계정 레벨이 20레벨 미만 플레이어가 존재하여 해당 플레이어 강인 효과 획득. 아, 뉴비가 있다는 소리예요. 한 번 더 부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는 의미거든.
嗯，心情好起来 了。
미안, 내가 일부러 먹은 건 아니다. 어? 부활 소리 들린다. 어디야 부활 소리? 어디지?
你的武器，先给他们看点好玩。臣服在我的脚下。
어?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迎上去吗？这边走。你的武器
오!
我们的缘分尽了。猜猜看，先臣服在我的脚下。好多的灵魂，
나이스!
吃东西。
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
나이스.
给他们看点好玩的。你们的灵魂臣服在我的脚下。
어디다가 떨어뜨렸냐? 여기다가?
臣服在我的脚下。
뭔데? 이겼어 그래도. 오.
敌人很臣服在我的脚下。
어?
给他们看点好玩的。
어둠이 곧 찾아오리라.
뭐 다 죽었어 왜? 어나더 왔었구나.
给他们看点好玩。
안돼.
救你！救人不好玩，但很必要。猜猜看，臣服在我的脚下。
Oh shit.
터브야, 把他装了。터브야, 把他装了。
오, 2만 점. 이렇게 두 번째 판을 끝냈고요. 1일 임무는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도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수영복 입고 영롱이 두 판 정도 해봤는데 아, 역시 중섭은 빠대도 정신없어. 저번에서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두 번째 수영복 플레이 영롱이였습니다. 제가 지금 AS 서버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빠른 대전도 빨리 매칭이 되는지 아니면 AI가 판을 이루고 있는지 최근 들어서 거의 몇 개월 동안 플레이를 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자, 오늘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 영상은 수영복 플레이 두 번째 옥영롱이었고요. 빠른 대전 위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랭킹전은 지금 시즌이 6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플레이를 할 생각이 없어요. 어느 순간부터 랭킹전을 플레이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 빠른 대전이 부담 없고 그냥 즐게만 하는 유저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